이때는 전부 악신들이 치고 불기 때문에 내가 편편한 길을 가더라도 넘어질 수 있습니다. 운세가 불길할수록 방향 설정을 잘 하셔야 됩니다. 24시간 방향을 가리고 매일 가릴 수가 없겠죠. 하지만 이 방향을 딱 집어서 외워놓기 시작하면 아, 요거는 좀 조심해야 되겠다. 그냥 자연스럽게 되거든요. 그런 방위가 여러분 첫 댓글 뭐야? 안 들려? 좋아요, 구독, 댓글, 알람, 맷돌할매 기다립니다. 안녕하세요. 대원사 맷돌할매입니다.
방금은 이제 대박나는 나이, 대박까지 알려주셨는데 이번엔 반대로 쪽박.
네, 네.
그러니까 좀
그럴까요? 아, 네. 지난번 영상에는 제가 대박띠, 또 준대박띠, 초대박띠를 말씀드렸는데요. 아, 이분들 그냥 소식이 금세부터 오기 시작해요. 근데 또 여러분께 영상을 전해드리려다 보니 좋은 띠도 있지만 정말 조심해야 될 띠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자, 검은 토끼의 2023년도에 어떤 띠들이 조심을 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쪽박이라고 그래서 또 서운해할 건 없을 것 같아요. 우리 인생사는 어려움에 닥쳤을 때 어떻게 헤쳐나가느냐에 따라서 결과는 다를 수 있거든요. 자, 으악 하면서 길을 세우면 대박이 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알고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그 운이 탁 하고 디뎠을 때 치고 올라오는 거리라고 보면은 대박하고 쪽박하고는 종이 한 장 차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. 의미가 부여된다면 나라는 사람이 힘들지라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열려 있을 수 있다. 그런 의미에서 알고 가시라고 말씀드릴게요. 먼저 병오생이에요. 병오생하면 백말띠인가요? 이분들은 운기가 뒷받침해 줄 때에 그냥 쭈르륵 미끄러지는 운세를 만날 수 있어요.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. 이걸 어떻게 하면 좋으리? 그 발등 찍힌 사람을 쫓아가다 보면 싸움밖에 더 되겠습니까? 그게 귀신이라 할지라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랬을 때 어떻게 하느냐? 자력으로 자성을 해야 됩니다. 나 스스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어느 궤도를 맞춰주리가 없어요. 하늘도 몰라요. 타인도 몰라요.
네 일 네가 알아서 해라는 거거든요. 근데 그 정도가 있습니다. 그냥 모든 걸 다 하라는 것이 아니라 지위를 막론하고 나라는 사람의 이제 한계점이 있습니다. 자신이 나를 지키고 노력을 한다 그래도 정말 지칠 때가 있거든요. 그런데 60% 정도는 자신이 닦아놔야 됩니다. 그거를 닦아놔야지만 그 나머지를 채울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 병오생 같은 경우에 쪽박이라고 하지만 60%는 내가 만들어야 되는 것을 게을리하다 보면 쪽쪽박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성력을 다해서 업무 또는 자기가 소속되어 있는 그곳에서 자력강생을 <laughs> 하셔야 됩니다. 그러고 나면 변화가 무상하게 올 것 같습니다.
네, 특히 뭐 조심해야 될 이제 사람이 있나요?
엎친 데 겹친다고 막 불인이 겹치면 더 안 좋게 겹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살핀다 그러면은 나하고 인연이 좋은 사람이 있는지 또는 뭐 어느 달에 좋은지 나쁜지 정도만 알고 있어도 그 60%에 도달하기가 수월할 것 같아요. 좋은 사람은 좋아지니까 굳이 몰라도 되는데 나쁜 사람은 좋은 사람으로 다가와 있는데 그 사람을 모르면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인지 모르잖아요. 그럴 때 이 악연띠가 쥐띠, 소띠, 잔내비띠예요. 그러니까 그거는 벌써 몇 프로 먹고 들어가죠? 그 다음 달로만 봐도 1년 12달인데 2월, 4월, 6월, 12월만 알아도 먹고 들어가잖아. 그죠?
음.
그래서 그런 지혜를 발휘하셔서 성공하시길 바랍니다. 그 다음 두 번째, 2023년 계묘년에 쪽박띠에 들어온 띠, 계축생입니다. 자, 51세를 접어들었는데요. 자, 인생이 참 무상하죠. 벌써 인생의 반을 갔다라고 생각하면 나 좋은 소리를 들어야지 힘이 날 텐데. 하지만 안 좋다 그래서 실망하지는 마세요. 왜? 내가 그 안 좋은 것을 몰랐을 경우에는 정말 답답하시겠지만 알잖아요. 맷돌할매가 가르쳐주니까 알 거예요. 자, 올해에는 흉신들이 진을 칩니다. 우리가 동서사방 12방 28방이 돌아가는데 낮이면은 해가 뜨고 밤이면은 달로 가잖아요. 그러면 석양이 있으면 일출도 있죠. 그렇듯이 이 돌아갈 때 흉신들이 그 지점마다 진을 치고 있어요. 눈에 띄거나 진을 친지 안다면 그거를 대체하면 될 거 아닙니까?
어.
그죠? 그걸 모르는 상태에서 창업을 한다든지 이직을 한다든지 해서 되려 안 좋은 쪽으로 몰고 나가면 나는 왜 하는 것마다 되는 노릇이 없어 할 수가 있죠.
아, 예.
그럴 때 또 나의 배우자도 마찬가지고 나의 주위나 일가 친척이나 형제 자매에서도 합의 드는 사람은 도움을 주는데 합의 안 든 사람은 어려울 때 가서 돌을 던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경우를 나 스스로가 알아야지만 그래도 대처를 할 수 있고 내가 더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. 하나 더 팁을 드린다면 악연자가 무슨 띠인가 그냥 기본적으로 알고 있으면 됩니다.
양띠, 그 다음 용띠, 말띠. 그 다음에 이제 좋지 않은 달이 있어요. 이 달을 피하고 나면 나머지 좋은 달이 나올 거 아니에요. 그때 가서 해도 안 늦어요. 6월, 7월, 11월이 나쁜데 한 달 아니면 두 달 뛰었다가 해도 되는데 이런 거를 잘 사려 깊게 살핀 다음에 나한테 좋은 달에 가서 시작을 해도 좋고 인연을 맺어도 결과는 아주 좋게 나타납니다. 세 번째, 쪽박띠. 아유, 나는 왜 병자생인데 쪽박띠에 걸렸을까요? 이럴 수 있어요. 이분들은 사고수도 좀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 그냥 은연중에 나는 올해 모든 것을 조심하면 되겠다. 이 사기를 당하거나 관재가 끼거나 이런 것들은 방법을 취해서 막아갈 수는 있는데 이런 귀신의 조화는 다 막을 수가 없어. 전체적으로 올해는 조심해야 되겠다. 살얼음 걷는 한 해로 만나서 그래도 올 하반기 10월 이후부터는 조금 성큼성큼 걸어보자. 자, 삼재가 개인이 있는 거 아닙니다. 그래서 올해 눌삼재인데 이러한 요소 요소에 귀신에 접한 것들이 점을 찍고 있으니까 이 점이라는 거는 화이트로 지운다 그래서 지워지지는 않아요. 하지만 이 점들이 자기를 도와주는 점으로 만들면 이 사람은 정말 영특한 사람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만약에라도 창업을 하거나 어떤 이제 중요한 계획이 있거나 이제 뭐 태기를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이 띠에 해당해서는 그럴 경우에는 전문가의 의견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.
특히나 피해야 할 달.
3월달, 6월달, 7월달, 또 8월달, 12월달 같은 경우에는 다 피해야 되죠. 다른 띠보다도 피해야 될 달이 좀 많지 않습니까?
네.
그만큼 안 좋다는 뜻일 수 있어요. 그 다음 병자생한테는 방향도 중요합니다. 귀신이 난무하는 데는 어디겠습니까? 오구삼살방이나 대장군방이나 상문 방향이나 조객방이들은 항상 귀신이 요사짓을 하거든요. 그렇다 그러면 북쪽, 서쪽, 또 서남간도 안 좋은 방향이 되겠죠. 이 병자생한테 악연띠, 계묘년에 악연띠가 있습니다. 계묘년에 용띠, 소띠, 잔내비띠가 계묘년에는 나를 그냥 힘들게 해. 결론은 동업도 안 된다 뜻이에요. 이렇게 잘 살피셔서 좋은 지혜로 성공하시는 길을 열어가시길 바랍니다. 그 다음 네 번째, 쪽박띠 을미생입니다. 자, 올해 69세가 되는데요. 지난해 답답했든 답답하지 않았든지 간에 올해는 정말 또 답답한 세월이 연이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몸수가 불길하죠. 가정사의 가족으로 인한 우한 질병 때문이라도 심혈을 기울여야 되는 그런 한 해가 되거든요. 그래서 이런 병고가 들어왔다.
병고행락, 아홉수 나게 좀 힘들 수 있습니다. 그렇다 그러면 건강검진 잘 해야죠. 철저하게 자신을 잘 지킬 수 있는 운동이라든지 유산소 운동 이런 거, 관절이나 장기 쪽으로, 남자분 같은 경우는 전립선 비대증 이런 쪽으로 좀 무리가 올 수 있고요. 여성 같은 경우는 관절 또는 어깨 결림, 다리 결림, 허리 결림 이런 거 관절 쪽으로. 그러면 이분은 당연히 낙상수를 조심해야 되겠죠. 그래서 초에도 조심하지만 6월달 조심해야죠. 7월달, 11월달 이때는 전부 악신들이 치고 불기 때문에 내가 편편한 길을 가더라도 넘어질 수 있습니다. 운세가 불길할수록 방향 설정을 잘 하셔야 됩니다. 24시간 방향을 가리고 매일 가릴 수가 없겠죠. 하지만 이 방향을 딱 집어서 외워놓기 시작하면 아, 요거는 좀 조심해야 되겠다, 그냥 자연스럽게 되거든요. 그런 방위가 서남간, 북쪽, 서쪽 방향입니다. 그래서 을미생 여러분들은 이 방향까지도 참고하셔서 큰 우환을 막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 아까 그 초대박도 준대박 이렇게 나눠주셨잖아요. 또 조금 조심. 예.
많은 걸 요구하시네. <laughs> 지난 영상에 대박 뒤에 막 준대박 이렇게 제가 얘기했더니 또 쪽박도 준쪽박이 있을까요? 접시물에 코 박아 죽는 사람 얘기 들어봤죠. 그러니까 내 운세 좋다고 그것만 믿다가 설상가상으로 나락에 떨어지는 사람도 있습니다. 19세 을유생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게 준쪽박띠예요. 올해는 이제 수능시험도 봐야죠. 여러 가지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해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나의 운세 자체가 좋다고만 볼 수도 없고 나쁘다고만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 준쪽박띠에 들어오면 조심할 게 많다라는 거죠. 그 다음 경진생 있습니다. 24세 경진생, 또 정묘생 37세. 정묘생도 뭐 성유운이 들어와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. 역마살로 인해서 안 좋은 운을 만날 수가 있으니까요. 그래서 또 준쪽박으로 한번 골라봤고, 경인생 74세죠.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하얀 호랑이거든요. 이 하얀 호랑이가 토끼밭에 와가지고 자칫 혼자 스스로 발랑 뒤로 넘어져서 코가 깨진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준쪽박띠들 같은 경우도 조금 사려되는 면이 있죠. 감사합니다.